할렐루야. 현장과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한 팀이 돼서 아름다운 교회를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 근데 우리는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세워가는 것, 교회를 꾸며가는 게 건물로만 착각합니다. 우리 교회는 대리석으로 지었고, 우리 교회는 멋진 샹드리에가 있고, 우리 교회는 어떤 모습이고, 성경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 건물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기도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떨 때는 좋은 곳에서 예배할 수도 있고 어떤 곳에서는 야외에서도 예배할 수 있지만 저와 여러분이 성령으로 연결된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광야에서 천막 안 성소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임재하고 계셨어요. 또 아름다운 솔로몬의 성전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임재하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헌신이 또 여러분의 애씀과 노력이 어떤 교회를 만들어가는 걸까? 건물이 아니라 웃으면서 오늘 찬양을 부를 때, 아, 우리가 최고야, 멋져, 하나님 이 찬양 받으시고 영광 받아주실 거야. 서로 웃고 기뻐하고 우리의 입술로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위해서 애쓰는 모습들. 여러분, 우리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왜 겉모습이 아니라 정말 그 안에 들어있는 것, 질그릇 안에 담긴 보화처럼 겉모습이 아니라 그 안에 성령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그 믿음의 공동체. 여러분, 시대가 자꾸 바뀌면서 겉모습만 화려해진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교회는 어떤 곳이어야 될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성도가 믿음 가운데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 성도들이 아파할 때 같이 위로해주고 기도해주고 일으켜 세워주는 것, 가족인 거예요. 영적인 가족. 교회는 가족의 역할을 하지 못할 때는 세상의 기관과 똑같아져요. 여러분, 왜 십자가입니까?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도 중요하지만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과의 관계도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좋으시면 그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것을 나누는 공동체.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세우기를 원하시는 교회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성도들 가운데 따뜻하게 교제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 성막을 만드는 기술자 브살렐이나 오홀리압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함께하는 사람들. 청주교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교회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아름다운 벽돌이 되어 세워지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40년이 되는 해예요. 여러분, 뭘 물려줘야 될까요? 어느 분들은 40년 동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뭘까요? 청주교회가 가지고 있는 순수한 믿음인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고 기도했던 것들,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지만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고 하나님을 붙잡았던 그 믿음, 성도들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같이 위로해주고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했던 그 사랑의 마음들, 여러분, 우리가 물려줘야 될 것은 청주교회가 갖는 이 따뜻하고 열정적이고 아름다운 믿음을 물려주는 거예요. 100년이 지나고 200년이 지나면 우리는 알지 못하는 그 세대 가운데 어떤 교회를 그들에게 알려줄까? 저와 여러분이 성전의 기초석을 세우는 사람들이에요. 교회는 이런 곳입니다. 누구든지 오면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곳, 은혜로 말미암아 충만해지고 새로워지고 또 새로운 일꾼이 되는 것. 저는 우리 성도님들을 자랑하고 또 성도님들이 갖는 그 믿음을 드러내고 싶어요. 아, 우리 교회는 뭐가 어떻다고 건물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예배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6년 가까이 되니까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다 알아요. 그러면서 저에게 주시는 은혜가, 아, 이분들의 삶이 이렇게 넉넉하지 않은데, 그리고 피곤하고 고단한데 주님께 최선을 다하는 것. 왜? 예수님이 소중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소중하니까 그분께 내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고 감사하고. 여러분, 교회는 누군가에 의해서 거저 세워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헌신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세워지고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세워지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청주교회는 이런 교회입니다. 그 시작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교회는 물질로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다른 어떤 것으로 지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갖고 있는 믿음의 모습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참 신기해요. 여러분이 따뜻하고 열정적인 사람이면 여러분이 양육한 사람은 여러분을 닮아서 그대로 닮아가요.
신기하잖아요. 따뜻한 목자 밑에는 따뜻한 목원들이 만들어져요. 교회는 그렇게 우리가 세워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기도도 어떻게 하는지, 봉사를 어떻게 하는지 아무것도 모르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은혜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변화돼서 교회의 일꾼이 되고 섬기는 사람이 되고 기둥이 되는 그 역할로 변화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 교회는 어떻게 세워져야 될까요? 두 번째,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세워져야 합니다. 우리 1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아멘. 참 신기해요. 교회는 특이한 곳이에요. 하나님이 재능을 주신 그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열심히 섬겨요. 금융기관에서 오래 근무하셨던 분은 돈을 딱 잡으면 100만 원이에요. 틀려야 10,000원, 2만 원. 10,000원짜리를 잡을 때 너무 신기하잖아요. 저런 분을 데려다가 재정을 시키면 너무 잘 알겠다. 여러분 답을 아시잖아요. 그냥 딱딱딱 잡으면 돈 세는 기계예요. 근데 교회는 안 그래요. 이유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이 뭘 원하시고 바라시는지. 전자계산기 잘 못 두들겨도 돼요. 근데 하나님이 뭘 바라시는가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곳은 교회고, 교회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우리에게 주신 지혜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를 생각하면서 세워나가는 것. 여러분, 우리가 성막을 공부하면서 재밌는 것은 성막의 설계도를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그리고 그 설계도대로 세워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교회라는 곳이 어떤 곳인가를 알려주셨고, 여러분은 그 교회를 세워가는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갈 수 있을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교회를 저와 여러분이 세워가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각자 각자 재능을 줬어요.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로 온전케 하며 봉사하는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각양의 은사를 주셨어요. 근데 목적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팀 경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영광 받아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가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것만 알지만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영광 받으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충만히 채워져서 이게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의 사업체 가운데 흘러가는 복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은혜로우면 성도들의 삶에 은혜가 충만해요. 저는 교회의 담임자로 어떻게 하면 청주교회가 은혜로운 교회가 될까? 어떻게 하면 시기하는 일들, 갈등이 생기는 일들이 없게 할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바르게 세워지는 거예요. 설계도대로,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대로 세워지는 것. 여러분, 설계도대로 세워지지 않으면 큰 손실이 있더라도 허물고 다시 져야 돼요. 화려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세워지지 않으면 인간이 세운 건 금방 무너져요.
교회가 화려한데, 근데 무너지기 시작하면 금방 무너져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어떤 것으로 만들어져야 돼요? 말씀과 기도로, 예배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단단하게 굳어진 벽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은혜로 변화된 사람들이 돼야 교회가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성물이 거룩하게 제작되잖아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성물이 제작되는 것처럼 교회는 그런 곳이에요. 세상에 있는 것들이 들어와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또 거룩하게 쓰시도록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처럼 여러분이 세상에 있을 때 세상의 방법대로 살았다면 교회 가운데는 하나님이 뭘 원하실까? 하나님이 바라시는 게 뭘까를 생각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아름다운 교회를 세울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영광 받아주실 줄을 믿습니다. 근데 이 교회에 축복의 방법이 있어요. 자발적 헌신을 통해 세워져야 합니다. 스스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더 애쓰세요. 이게 복이에요. 우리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아멘. 자원적으로 헌신하게 해요. 참 재밌지 않아요? 교회는 돈을 주는 곳이 아닌데 스스로 해요. 저희 목요일 날 화단 정리를 했는데 제가 김혜수 장로님 보면서 저 어른이 돈을 주면 얼마나 주면 저 일을 할 수 있을까? 일을 하시면서 저도 막 하루는 뻐근한 거예요. 나무를 몇 그루를 뽑아서 옮겼는지 몰라요.
제가 뻐근한데 장로님은 어떠시겠어요? 근데 기쁘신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왜? 내가 주님을 기뻐해서 하면 주님이 은혜를 주세요. 기쁜 것을 주세요. 교회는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은혜를 경험하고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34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감동시키사 가르치시게 하심에 또 그와 함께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을 부를 때 자발적으로 찬양을 하지만 함께할 사람을 같이 하세요. 또 그 마음에 찬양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모아서 함께 자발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일들이 더 아름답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브살렐과 오홀리압 두 사람만 이 공사를 했다면 이 공사가 잘 진행되지 못했을 거예요. 돕는 자, 함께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함께 진행하는 거예요. 교회는 자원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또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해야 일이 어려워지질 않아요. 잘 부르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함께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세요. 우리 3절부터 5절까지 우리 주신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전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 받으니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아멘. 자발적으로 함께하고 또 헌신해서 그 일을 감당하기에 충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면 나머지 것들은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세워가려고 하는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지금만 화려한 교회가 아니라 100년 후, 200년 후 정말 청주교회는 이런 교회야. 누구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최선을 다하는 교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믿음으로, 말씀으로, 기도와 헌신으로 똘똘 뭉쳐서 세워지는 교회. 어떤 일을 할 때 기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하면 두려워하지 않고 나가는 교회. 여러분, 그 믿음의 공동체가 세워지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홍해를 가르셨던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세워서 교회를 만들어가기를 원하실까? 천사를 통해서 행하실 수 있는 하나님은 그 일들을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시고 그걸 통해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 위함이에요. 저의 인생을 볼 때, 야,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는 것, 그것보다 더 기쁜 일이, 귀한 일이 뭐 있을까? 여러분, 교회를 세운다는 건 건물에 한정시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건물은 예배드리는 예배당이에요. 청주교회 하면 생각나는 멋진 신앙을 만들어가는 것. 거칠었던 내가 예수님의 은혜로 변화되는 거예요. 고슴도치 같고 누군가를 찌르고 누군가에게 상처 줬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변화되는 거예요. 내 가시가 부드러워지고 누군가를 안고 위로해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 상처투성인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변화되는 것. 그래서 누구든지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거다. 이 땅의 것들은 정말 목말라요.
뭔가를 사면 그때는 너무 좋지만 얼마 지나면 헌 것이 돼요. 차도 그렇고요, 아파트도 그렇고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분이 계시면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낡고 허물어지는 벽돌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아주시는 그 교회를 세울 때 이곳을 통해서 죄가 치유되고 살 소망을 얻고 기쁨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헌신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